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이사야서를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여호와께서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이 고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어 민족들을 그 앞에 굴복시키겠다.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버리고 그 앞에 두 짝 문들을 열어놓으리니 성문들이 닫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네 앞서가서 험준한 곳들을 평탄하게 만들며 논문들을 부수고 쇠빗장들을 부러뜨리며 너에게 어둠의 보물들과 은밀한 곳에 감추어진 재물들을 주리니 너의 이름을 부르니가 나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임을 네가 알게 하려 함이라. 나의 종 야곱, 내가 선택한 이스라엘 때문에 나 너의 이름을 불렀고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는데도 나 너에게 칭호를 주었다. 나는 여호와요, 다른 이는 없다. 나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는데도 나 너에게 띠를 동여매 주문 해 뜨는 곳에서든 서쪽에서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나는 여호와요, 다른 이는 없나니 빛을 지어내고 어둠을 창조하는 이, 평화를 만들고 악도 창조하는 이, 나는 이 모든 것을 만드는 여호와라. 위에서부터 떨어뜨려라, 하늘들아. 구름이 의를 흘러내리게 하고 땅이 열려 구원과 의를 내게 하며 그것들이 함께 솟아나게 하여라. 나 여호와가 그것을 창조하였다. 질그릇 조각 가운데 한 조각에 지나지 않으면서 자기를 지으신 분과 다투는 이에게 화가 있으리라. 진흙이 자기를 빚는 분에게 무얼 만들고 계십니까? 할 수 있느냐? 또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구나 할 수 있느냐? 자기 아버지에게 무얼 낳고 계십니까? 하거나 여인에게 무얼 출산하고 있습니까? 하는 이에게 화가 있으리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을 지으신 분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장차 네 아들들에게 일어날 일들을 내게 묻고 내 손으로 만든 것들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여라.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 손이 하늘들을 펼쳤고 내가 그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다. 내가 의로 그를 일으켰으니 나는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해주고 그는 나의 성을 건축하며 포로된 내 백성을 대가나 보상도 받지 않고 보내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집트의 재물과 구스의 상품과 키가 큰 스바인들이 너에게로 넘어와 내 것이 되리라. 그들은 너를 따를 것이고 사슬에 묶여와 내게 절하며 간청하여 정녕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시니 다른 이란 없으며 다른 하나님이란 없습니다 하리라. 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정녕 주님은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은 모두 부끄러움을 당하며 심지어 낭패를 당하게 되리니 우상을 만드는 이들은 다 함께 혼란에 빠지리라. 이스라엘이 영원한 구원으로 여호와께 구원을 받았으니 영원토록 너희는 부끄러움이나 낭패를 당하지 않으리라. 여호와 하늘들을 창조하신 분, 곧 하나님 땅을 지으시고 만드신 분, 땅을 굳게 세우시되 황폐하게 창조하지 않으시고 사람이 거주하도록 지으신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여호와요 다른 이란 없나니 나는 땅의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말하지 않았고 야곱의 씨에게 나를 헛되이 찾으라고 말하지 않았다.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올바른 것을 선포한다. 민족들 가운데서 빠져나온 이들아, 함께 모여 오너라. 함께 가까이 오너라. 나무 우상을 세운 이들, 구원하지도 못하는 신에 대고 비는 이들은 지식 없는 이들이다. 너희는 선포한 다음 소송을 제기해 보아라.
참으로 그들이 함께 의논해 보게 하여라. 누가 오래전부터 이것을 들려주었으며 누가 옛적부터 그것을 선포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더냐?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내가 의로운 하나님이요 구원자니 나 말고 다른 이란 없다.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아라. 땅의 모든 끝들아, 내가 하나님이니 다른 이란 없다. 내가 나 자신을 두고 맹세하였으며 내 입에서 의로운 말이 나갔으니 그것이 다시 돌아오지 않으리라. 모든 무릎이 나에게 꿇리고 모든 혀가 맹세하게 되리라. 나를 두고서는 오직 여호와께만 의와 힘이 있다 하게 되리라. 사람들이 그에게서 나오게 되리니 그에게 화내던 이들 모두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리라. 여호와 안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씨가 의롭게 되고 자랑스럽게 되리라. 이사야서 사십육 장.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고꾸라졌나니 그 우상들이 짐승과 가축에 실려간다. 너희가 실어 나르는 것은 짐, 지친 짐승에게 지우는 짐더미일 뿐 그것들은 고꾸라지고 함께 엎드러졌으며 짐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도리어 자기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만다. 내 말을 들어라, 야곱 집아, 이스라엘 집의 모든 남은 이들아. 태어날 때부터 업혀다니고 모태에서부터 안겨다닌 이들아. 너희가 노년에 이르러도 내가 그니 너희가 백발이 되어도 나 너희를 품으리라. 내가 만들었으니 내가 업고 내가 품으며 또 건져내리라. 너희는 나를 누구와 같다 하고 나를 누구와 동등하다 여기며 나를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고 은을 저울에 다는 이들이 금 세공사를 고용하여 그가 신상을 만들면 그들은 그것에 절하며 경배하고서 그것을 어깨에 메고 옮겨다가 제자리에 두니 그것이 서 있는다. 그것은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하며 사람이 그것에 대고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못하고 그를 곤경에서 구원하지도 못한다.
이것을 기억하고 굳게 서라. 범법자들아, 이것을 네 마음에 두어라. 오래된 이전 일들을 기억하여라. 나는 하나님이요 다른 이란 없음이라. 나는 하나님이요 나 같은 이란 없나니 내가 처음부터 그 끝을 그리고 옛적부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을 선포하며 내 의결이 서리니 나 원하는 것을 성취하리라 하는 이요. 동쪽에서 맹금을, 먼 땅에서 내 조언자 될 사람을 부르는 이라. 참으로 내가 말하였으니 나 정녕 그것을 이루리라. 내가 계획하였으니 나 정녕 그것을 실행하리라. 내 말을 들어라. 마음 굳은 이들아, 의에서 멀리 떠난 이들아. 내가 내 의를 가까이 가져오리니 그것은 멀리 있지 않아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요. 나는 시온의 구원을 베풀며 이스라엘에게 나의 영광을 주리라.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아라. 땅의 모든 끝들아. 내가 하나님이니 다른 이란 없다.